젊어서는 바쁘게 움직이는 도시생활이 생동감도 있고 그런 환경에 적응하는 것도 싫지 않았는데 요즘에는 공기 좋고 산세 좋은 시골에 세컨드 하우스를 두고 주말이면 찾아가 맑은 공기 마시며 휴식을 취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아지네요. 나이가 들었다는 증거일까요? 앞만 보고 달려온 지나온 세월에 지쳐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오늘 또 강화되는 나라 세금 앞에 모든 상상을 내려놓게 됩니다. 지금부터 농어촌주택 1주택자 비과세 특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농어촌주택을 취득해 3년 이상 보유하고 그 농어촌주택 취득 전에 보유한 일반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농어촌주택은 주택수에서 제외하여 1가구 1주택 비과세를 적용하는 특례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혹시 세컨드 하우스를 두고 싶은 집을 받은 게 있다면 노후에 그 집에서 여유롭게 살고 싶다면 그 집이 조세 특례 제한법상 농어촌 주택 요건이 적용되는지 지금부터 알아보기로 해요. 농어촌 주택에 해당되는지 첫 번째는 기존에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농어촌 주택을 취득해야 합니다. 농어촌 주택을 취득하는 데는 기간이 필요한데요. 2003년 8월 1일에 이후에 취득을 해야 하고요. 2022년 12월 31일 이전에 취득을 해야만이 인정이 됩니다. 얼마 안 남았어요. 농어촌 주택과 보유하고 있는 주택이 행정구역상 같은 읍면동 또는 연접한 읍면동에 있어서는 안 됩니다. 좀 멀리 있는 곳에 농어촌 주택을 취득하는 게 좋겠군요. 둘째, 농어촌 주택은 취득 당시 기준시가가 2억 원 이하여야 합니다. 한옥은 4억 원 이하여야 하고요. 취득 당시만 2억 원 이하면 되고 기준시가가 올라서 2억 원이 넘게 되더라도 상관은 없다고 합니다. 세 번째로 농어촌 주택을 취득할 당시에 수도권과 도시지역을 제외한 읍면동 지역에 소재해야 합니다. 어쨌든 농어촌 주택은 시골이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군요. 인구 20만 명 이하 시지역에 속한 동지역에 소재해야 합니다. 취득 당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나 관광단지, 투기지역, 조정대상지역에 소재한 주택은 농어촌 특례를 적용받을 수 없습니다. 지역이 상당히 중요하니까요. 농어촌 주택으로 특례를 받고자 한다면은 지역을 먼저 확인해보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농어촌 주택은 3년 이상 보유해야 합니다. 3년의 보유기간을 채우기 전에 일반 주택을 양도하더라도 비과세 특례를 적용받을 수는 있다고 합니다. 3년의 보유기간을 채우지 않고 농어촌 주택을 양도를 하면은 비과세 받은 양도소득세를 추징당하므로 이것도 주의해야 하겠군요. 이상으로 1주택 비과세를 받으려고 할 때 농어촌 주택 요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